자, 이제 16층 올라왔는데요. 여기서부터는 일단은 제가 1tier로 보여드릴 수 있는 캐릭터는 거의 다 보여드렸기 때문에 그냥 임의로 선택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전기속성 공격 여기가 그냥 아무거나, 실질적으로 아무거나 다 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뭘로 해서 갈까? 오케이. 자, 위칸으로 클리어. 자, 17층으로 올라왔고, 지금 보면 보스 모드인데 화염 공격 유리, 빌런 유리, 지금 영웅 유리 이렇게 있어요. 근데 보면은 여기 화염 공격 유리 여기가 그나마 보스 피통이 좀 적어서 여기 멘티스가 지금 1tier거든요. 1tier 캐릭터로도 그나마 좀 할 수 있는 게 여기라서 이쪽을 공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보스 애들은 피통이 너무 커가지고 공략이 안 되더라고. 그리고 멘티스가 기본적으로 딜만 보장이 되면은 굉장히 쉽게 섀도우랜드 같은 데서 굉장히 쉽게 쓸 수 있는 캐릭이기 때문에 이 딜이 상대적으로 화염 애들에 비해서 좀 덜 들어간다 뿐이지 기본적인 딜은 들어가죠. 속성이 지금 멘티스가 블래스트이기도 하고 얘네 둘이 컴뱃이기도 하고, 아이고 진짜 그래가지고 얘네가 이렇게 멘티스 아니었으면은 사실 얘네를 사용할 때는 기절이나 그런 공포 같은 CC기가 없는데 어디서 이렇게 CC기를 달고 와서 얘는 플레이어를 괴롭히는지 모르겠어요. 아니면 애초에 얘네들 플레이어들이 사용을 할 때도 그런 이 CC기를 좀 달아줬으면은 어디서 이렇게 CC가 나오는지 의아해할 필요도 없잖아. 아무튼 이렇게 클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니즈만 남았는데, 자, 오케이. 자, 이렇게 17층도 무사히 넘어갔네요. 자, 18층. 18층에 또 난투 모드이네요. 난투 모드의 블랙, 물리 반사, 그리고 빌런 유리, 빌런 유니버설 이렇게 나왔어요. 자, 여기를 이제 또 여기서 로키를 쓸 타이밍인데, 저는 요거 혼돈 노른 스톤이 먹고 싶긴 한데, 이게 되게 애매하게 나와가지고 혼돈 노른은 못 먹을 것 같네요. 아씨, 블레 타입 유리 여기서 그나마 좀 쓸만한 마법사는 다 써가지고, 얘 또 애매해, 얘도 애매해.
뭐 쓸만한 애들은 또 다 써가지고 로키 여기를 딱 쓰도록 하겠습니다. 딱 여기 로키 각이네요. 울트론 난투가 진짜 로키로 쓰기 너무 좋게, 로키가 진짜 각이에요, 각. 로키로 하면 너무나 쉽게 잡을 수 있다는 거. 자, 분신 소환해놓고 그냥 이렇게 산책하면 됩니다. 쿨타임, 스킬 쿨 타임 돌아오면 그냥 슬슬 한번 해주고. 4번 스킬은 조금 위험하고 셉터볼트 정도만 쿨 타임 돌아올 때마다 이렇게 써주면은 분신들이 알아서 이렇게 잡아준다는 거. 오케이. 쉣. 쉣. 괜찮아요. 어차피 클리어는 됩니다. 핫? 아유, 어느새. 야, 그래도 이게 시간이 이렇게 남았구만. 자, 18층을 이렇게 클리어하기 위해서 로키를 지금까지 남겨왔다는 거. 자, 다음으로 19층. 야, 또 웨이브네요. 아, 웨이브. 일단은 요거는 제가 말씀드렸죠? 걸으라고. 요거는 거르는 겁니다. 웬만하면 거르는 거예요. 네, 빌런 진영, 여기가 그나마 좀 괜찮은 빌런이 있다면 할만하고, 그리고 여기도 빌런인데, 자, 여기 콜보스로 가볼게요. 이제 빌런이 그나마 좀 쓸모 있는 애가 얼마 남지 않았어.
오케이. 아, 이거 피가 간다 간다 한데? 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헬라 죽였고요. 아, 좋았어. 막시무스 이 새끼 이거 소환을 아예 못 해버리게 해. 아이고, 진짜. 와, 씨, 소환 엄청나네, 씨, 미쳤다. 미쳤다. 아, 이거 막시, 아, 씨, 막시한테 <laughs> 미치겠네. 아, 막시무스가 이거, 아, 힘들구나. 자, 콜보스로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쉣. 아, 야. 미쳤다, 미쳤어. 와, 소환 미쳤다. 오케이. 와. 아, 깼는데, 와, 만만치 않네요. 자, 지금 올라와서 지금 엔트리 모드인데요. 여기서 일단은 아스가르드 애들 있고, 15층에 엔트리 모드 하던 샤론이랑 걔네들 있고, 지금 어벤져스 애들이네요. 생각해보니까. 이게 어벤져스 애들이고, 지금 보니까 아스가르드 애들, 그리고 엑스맨 애들, 이렇게인데, 여기가 영웅, 영웅이고, 여기는 그냥 상태 이상 해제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를 일단은 옐로우 자켓으로 해보려고 했는데, 옐로우 자켓으로 내가 이거를 하더라도 되게 힘들게 깨더라고. 깨긴 깨는데 되게 힘들게 깨서 이걸 옐로우 자켓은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영웅 엑스맨 모드에서는 일단은 에베노모로 어느 정도 쉽게 클리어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얘는 또 매생이 캐릭터잖아. 그래서 얘는 또 탈락이고, 무과금 컨셉으로 가야 되는데 그래서 일단 탈락이고, 이렇게 스톰으로 가보려고 했는데 스톰도 좀 아슬아슬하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오딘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딘은 그래도 만들기는 힘들더라도 아예 무과금으로 못 만드는 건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아, 가보자. 너무 빡세다 진짜. 안돼! 어우, 야, 씨. 아, 너무 빡세 진짜 인간적으로. 아, 안돼. 아, 죽을 뻔했어. 와, 진짜. 야, 게임 깼는데, 와, 오딘으로도 레알 힘들었어요 진짜. 와. 근데 사실 뭐 솔플을 굳이 고집하지 않으면은 그래도 나름 그렇게 이렇게 어렵게까지 깨진 않거든요. 근데 뭐 솔플이 컨셉이고 또 공략, 솔플 공략 영상이니까. 자, 20층 클리어 했고요.